이 건물은 원래 백제 관광 호텔을 지으려고 하다가 공사가 중단된 현장입니다. 굉장히 규모가 크죠. 요 뒤에가 바로 갑사입니다. 그 유명한 사찰인 갑사 가는 입구에 이렇게 방치된 호텔이 있습니다. 이 호텔은 1993년도에 공사가 중단된 후 소유권이 바뀌었는데 현재 소유권자는 갑사입니다. 갑사가 현재 이 땅의 주인인 거죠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그 다음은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. 약 700m 앞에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 목적지 주변입니다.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.
이게 그 후 공주시의 폐건물 건축 관리 철거 사업에 선정이 되면서 철거가 예상이 됐으나 아직까지 철거가 되지 않고 이렇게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.
5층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중단이 됐네요. 이 건물은 지금 방치된 지가 31년이 넘었습니다. 31년이 됐으니까 저 건물은 당연히 철거를 해야 되겠죠. 저게 노후화가 심해 가지고 어떻게 쓸 수가 없습니다. 이 유명한 절인 갑사 들어가는 입구에 흉물스러운 건물이 31년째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펜스 안으로 보니까 안에 주차장 라인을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아마 이쪽을 조만간 차장으로 사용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나요? 지금 이 펜스는 공주시에서 설치를 한 것 같은데, 공주시 써 있는 거 보니까 공주시에서 아마 설치를 한 것 같습니다. 이 안에는 지금 들어가지 말라는 경고문도 써 있고 해서 안에 구경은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. 저 뒤쪽으로 한번 갑사 가는 쪽으로 올라가면서 조금 더 뒷모습이 보이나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구 이렇게 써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쪽에서 주차장 시설을 쓰다가 안에는 지금 주차장 라인이 그려져 있습니다. 뒤로 다 오니까 뭐 쓰레기들이 많네요.
참 산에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현대식 콘크리트 건물로 크게 졌죠. 호텔을 짓더라도 좀 1, 2층이나 단층으로 주변 경관하고 좀 어울리게 졌으면 좋을 텐데, 너무 보면은 옛날에 거대하게 크게 대규모로 그렇게들 많이 졌죠. 그래서 속리산이나 저쪽 부곡하와이, 설악동 이런 데 가보면은 전부 지금 이렇게 커다랗게 진 건물들이 다 빈집이 된 채 방치가 되고 있죠. 아주 흉물스럽게. 지금 이것도 31년 전이니까 그 당시 치고는 규모를 너무 크게 공사를 시작하다가 부도가 나면서 아마 시행사가 공사가 중단이 됐나 봅니다. 공주시의 건물 철거 계획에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빨리 철거가 돼 가지고 이런 흉물스러운 모습을 잘 정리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흉물스럽게 31년째 방치되고 있는 짓다만 호텔 앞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